우리 로봇주 주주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황금봉다리로 구독자분들께 선물을 안겨드리고 있는 봉달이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 로봇주들이 지금 전고체 배터리 로봇과 배터리로 결합하면서 확장되고 있죠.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이 흐름을 또 알아야 폭등 상한가 랠리에 동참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소식 바로 알려드릴게요. 보시면 오늘도 지수는 코스닥 1.7%, 코스피 2.7%로 급등 시세를 보여주고 있고, 자, 상한가 종목들 한번 보세요. 자, 거의 뭐 20개에 달하는 미친 지금 상한가 종목들을 나타내주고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지금 로봇주들 2차전지, 전고체 배터리 결합이 되면서 지금 분야를 확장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시장의 흐름이 굉장히 빠른데, 지금 보시면 저희가 공부방에 27일 오늘 올려드린 뉴스예요. 오전 7시 53분에 뭐라고 했냐면은, 최근까지도 현대차, 삼성, LG로 도배되던 이 로봇 뉴스들이 갑자기 며칠 전부터 휴머노이드 로봇이 키운 전고체 기대감 하면서 배터리하고 로봇을 같이 지금 묶어서 지금 시장에서는 보고 있고, 그리고 방금 전 정말 충격적인 뉴스가 나왔는데, 자, 27일 오늘이죠. 4시 40분에 뭐라고 나왔나요? 단독이죠. 우리 로봇을 쓰겠다. 자, 우리 로봇 쓰겠다. 뭔 얘기예요? 중국도 지금 갑자기 중국의 로봇에 전부 다 K배터리가 독점으로 납품이 된다는 이런 파격적인 뉴스들이 지금 연일 도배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빠른 장 속에서 저희가 상한가 종목들을 잡아드리고 있는데, 자, 10일 전에 보시면, 자, 삼천당제약 보이시죠? 자, 이거 지금 뭐라고 했나요? 제가 농담 따먹기로 매수하면 천당을 간다. 천당을 갔나 한번 볼까요? 자, 이때 뭐라고 써드렸나요? 소소하게 50%만 수익 내보자. 가격 얼마예요? 요거는 딱 27만원. 이 당시 가격이 27만 7천원인데 이렇게 50%라고 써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지금 21일 수요일이죠. 4일 전에 25만 6천원 터치 딱 해주면서 종가로 27만 9천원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이때 매수했으면 일단 하루에 기분 좋게 3% 먹었고, 자, 그 다음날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10% 상승. 그 다음날 17% 상승. 자, 어제는 몇 프로 상승? 6% 상승. 오늘은 무려 7% 상승. 제가 50% 딱 수익 내드린다 그랬는데 지금 40만원이니까 진짜로 50% 수익이 나버렸죠. 그래서 방송 보시고 혹시 못 사셨던 분들 바로 지난주 목요일 며칠 안 됐습니다. 자, 22일 2시 42분에 공시 하나 띄워드렸죠. 지금 다이니치 산쿄랑 공시 계약을 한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재밌는 게 뭐냐면은 바로 1분 뒤에 실제로 분석을 하면은 아무리 전문가더라도 10분은 걸려요. 근데 저희가 알고 있던 종목이라 기다렸던 공시 나왔죠? 바로 30만 5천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늦게 샀어도 지금 40% 수익을 봤죠. 그죠? 그리고 또 8일 전에 저희가 종목 찍어 드리면서, 자, 종목명 보이시나요? 유일로보틱스, SK가 2대 주주로 있는 회사죠. 자, 그래서 매수하시기 편할 수 있도록 가격을 적어놨습니다. 얼마죠? 95,000원 이렇게 적어놨어요. 어떻게 됐나요? 바로 3일 전 지난주 금요일이죠. 자, 93,000원 보이시죠? 그리고 종가로 10만 5천원. 그러면 당연히 95,000원 편하게 매수가 됐고, 사자마자 10% 수익이 나네요. 자, 그리고 기분 좋게 어저께 상한가의 시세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틀에 40% 수익 났고요. 자, 오늘 어떻습니까? 다른 로봇들 다 조정받아도 시가로 13% 올랐고 종가도 5% 올랐습니다. 무려 3일 만에 45% 수익이 나게 돼요. 역시 혹시 방송 못 보셨더라도 상관이 없는 게, 자, 23일이면은 바로 지난주 금요일, 자, 이틀 전이에요. 자, 유일로보틱스 10만 7천원에 한 번 더 추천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은 23일 요날이잖아요. 금요일날 바로 그냥 사자마자 바로 그냥 2% 수익이 나고, 그 다음에 상한가 한번 먹고 오늘 5%, 35% 수익이 편하게 나셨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누구나 아는 10일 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다 알죠? 삼성 대장주. 저희가 뭐라 그랬나요? 지금 이제 얘가 가장 큰 수혜다. 그래서, 그리고 이것도 이 당시에 51만원이었는데 제가 이제 편하게 써드렸습니다. 매수가 50만원 잡아보자 이렇게 써드렸고, 자, 마찬가지로 이틀 전에 금요일날 50만원 딱 터치해주면서 매수가 되면서 당일날 5% 수익 나주고요. 자, 그 다음날 또 기분 좋게 바로 어제죠? 그냥 상한가의 시세가 나와버립니다. 자, 35% 수익이 깔끔하게 나죠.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늦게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바로 어제죠? 어제 오전에 56만 8천원 한 번 더 공부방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은 어제 늦게 들어오신 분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죠? 사자마자 그냥 30% 수익 났습니다. 자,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댓글 보면은 여기 지금 다 소개도 못 시켜드렸는데, 자, 삼미금속 이것도 상한가 갔는데 상한가, 유일로봇 또 수익 났다 축하드리고, 또 이분은 유일로봇 삼미 D&D 또 수익을 봤다, 또 이렇게 감사합니다. 그래서 계속 수익을 지금 댓글 달아주고 계신데, 공부방 참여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영상 다 보시면은 댓글 상단에 봉달 DS라고 보이시죠? 요거 딱 스마트폰으로 클릭만 해주시면은 1초 만에 바로 입장 가능하시고, 가끔 PC는 오류가 나기 때문에 제 개인 번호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4 한 번만 보내주시면 매일매일 상한가 종목 저희랑 이렇게 즐길 수가 있다. 가끔 무료로 유료냐 물어보시는 분 계신데 무료 강의방 써놨죠? 무료니까 편하게 입장하시고요. 그래서 오늘 뉴스를 좀 분석을 해보면은 결국은 이거예요. 휴머노이드 로봇이 키운 전고체 기대감이라고 하면서 이제는 로봇 플러스 배터리까지 같이 보는 거를 시장의 방향이에요. 제가 이제 최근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유일 로보틱스 추천드리면서 그냥 추천드린 게 아니라 이유가 있었죠. 지금 현대차 관련 회사만 미친 듯이 오르다가 이제 남은 거는 LG 관련 이제 전고체 배터리, 즉 로봇에 들어가는 로봇이 결국은 부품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배터리도 필수이기 때문에 요거를 같이 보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고, 급기야는 오늘 중국은 이제 아예 못 만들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유일하게 독점으로 할 수 있는 이런 기술들은 계속 관심을 많이 가질 수밖에 없다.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 같이 볼 종목은 로보티즈입니다. 로보티즈. 자, 얘가 지금 실적이 굉장히 이제 좋게 나온다는 기관들의 지금 제보가 있었고, 그래서 저희끼리는 사실 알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얘네가 지금 전 세계 빅테크에 또 납품을 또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LG 계열이고 얘가 대장이다. 그래서 결국은 지금 삼성, 지금 SK, 그 다음에 현대차 다 날아갔는데 마지막 안 날아간 게 이제 LG였죠. 과거에 한번 날아갔다가 지금은 쉬고 있기 때문에 이 로보티즈가 LG 관련 로봇에 누가 뭐래도 그냥 대장 중에 대장 큰형이죠. 그래서 큰형이 안 갈 수가 없다. 그래서 차트 보여드리면은 지금 최근에 로보티즈 차트 보면은 너무나 이게 매력적인 게 지금 바닥에서 계속 거래가 터지고 있고 거래가 터지고 있고 누군가 사고 있는데, 지금 며칠 전에 일주일 전부터 지금 이제 이 갈색이 기관이고 이 파란색이 외국인이거든요. 외국인하고 기관이 지금 미친 듯이 사는 거를 그냥 뻔히 보이잖아요, 이거는. 자, 그래서 차트도 지금 보면은 바닥을 다진 다음에 우상향을 쫙 이쁘게 그래서 제가 이런 차트들 최근에 제가 지금 오늘 시간 없어서 말씀 못 드렸는데 300% 수익을 냈던 유진로봇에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우상향하는 섹터 중에서 추세를 만들어가는 것들이 대시세가 나온다. 그래서 자, 보시면은 어저께 드디어 이제 12% 오르면서 21선 얼마입니까? 25만 7천 원을 매우 강하게 돌파한 척 해주면서 오늘 로봇주들 일부 조정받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양봉으로 끝났다는 건 뭐예요? 급등 시세가 나온다. 그리고 지금 일봉상 전고점인 이 라인을 지금 돌파했죠. 27만 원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거는 급등 시세가 나오는 거고, 자, 마찬가지로 이게 이제 저희가 찍어드렸던 유진 로봇인데, 자, 보시면 바닥에서 매집 들어오죠. 자, 추세 어떻습니까? 위로 올리는데, 자, 기가 막히게 이렇게 저점에서 저점을 이어보면 저점을 높여 가잖아요. 그럼 무슨 얘기예요? 세력들이 주가를 관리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만큼 지금 주가가 내려오면 누군가 강하게 매수를 하고 있다는 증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유진 로봇이 지금 이렇게 15,000원에서 왔다 갔다 할 때 저희가 추천을 드렸는데, 자, 어떻게 됐을까요? 보시면 이 다음날 15,000원을 돌파하자마자 그냥 단기간에 36,000원 시세, 단기로 두 배의 시세가 그냥 나와버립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차트가 완성이 되고 있는 것들은 유심히 우리가 지켜봐야 된다. 자, 하나 더 볼게요. 바닥에서 매집, 매집 누군가 산다 그랬죠? 사고 있는데 추세를 그어보면 자꾸 상단을 저점을 높이면서 이렇게 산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아, 내가 지금 꽃감을 먹고 싶은데, 아니 원래 1,000원짜리인데 내가 뭐 2,000원, 3,000원을 계속 사. 아, 그러면 어떻게 돼요? 더 비싸게 산다는 거잖아요. 아, 누군가는 물량을 이걸 다 가져가려고 하는 거잖아요. 아, 똑같은 귤을 그냥 1,000원에 사면 되는 건데 2,000원, 3,000원에 계속 산다는 건 뭐예요? 비싼 가격에도 산다는 얘기잖아요. 자, 이 휴림 로봇도 마찬가지로 결국은 이 8,000원 라인을 돌파해주자마자 단기간으로, 뭐 길게도 아니잖아요. 뭐 1년, 2년도 아니고 그냥 5일 만에 21,000원 가버렸어요. 경고고 뭐고 다 뚫고. 지금 이런 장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강한 놈이 더 강하다. 센 놈이 더 강하다. 싸움도 해본 놈이 잘하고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지금 그런 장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서두에 보여드렸다시피 미친 불장이거든요. 누가 답답하게 막 이렇게 내리는 거, 아이고 나는 그냥 1년 투자해야지. 아무도 그런 사람이 없어요. 저희 지금 보시는 분들도 그러잖아요. 급등주만 지금 찾잖아요. 실제로 급등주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사면은 10% 20% 상한가고, 제가 지금 아까 전에 말씀드렸는데 지금 상한가 종목을 제가 사실 오늘 4개 잡았는데 제우스까지, 제우스는 하지도 못해서 시간이 없어. 5분 안에 그냥 빨리 홍보하고 끝내야 되니까 그 정도로 지금 불장이다. 자, 그래서 이 종목 로보티즈는 타점 잡아드릴게요. 자, 보시면 요건 안 잡기 좀 아깝기 때문에 28만 2천원. 자, 1차. 2차는 그래도 한 번 더. 27만 9천원. 요 정도까지 한번 볼게요. 왜냐면은 손절 여기로 잡으면 되니까. 손절 그러면 엄청 짧죠. 마이너스 0.5% 손절 잡고 들어가면 되고, 만약에 타점 잡아서 수급 들어오면 바로 그냥 슈팅 나와서 기본 30에서 50% 정도는 먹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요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쉽죠? 자, 그래서 저희가 공부방에서 추천드린다고 했죠. 약속대로 바로 어저께도 28만 3천원 지금 추천드려서 지금 3% 수익입니다. 자, 뭐라고 써드렸나요? 이제 인간과 로봇의 싸움이 시작이 되었다. 모든 사람이 휴머노이드를 보유하는 시대가 곧 오기 때문에 코스닥 폭등을 하면서 로보티즈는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자, 오늘도 상승을 하고 있죠. 어저께 이거는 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혼자 하지 마시고, 자, 저 봉다리와 저 개인 번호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4만 이렇게 딱 한 번만 전송해 주시면은 바로 공부방 입장돼서 상한가 랠리 그냥 고기도 그냥 씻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하실 수 있으니까 빨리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추가 종목은 지금 그냥 미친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들어오는 말도 안 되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은 뭐냐, 이제 로봇하고 전고체 배터리, 그 4680 배터리 이어지는 건데, 결국은 전 세계에서 로봇 배터리를 만들 수 있는 회사가 현존 아무도 없고, LG엔솔 현재, 미래, 삼성 SDI와의 달랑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다가 납품을 하는 대장주 뭡니까? 자, 그거를 이제 사면 되고, LG에너지솔루션은 지금 4680 배터리를, 자, 요 배터리예요. 크기가 크기 때문에 고효율 배터리고, 테슬라와 중국 휴머노이드 업체에 납품을 현재 하고 있고, 오늘 뭐예요? 중국에서 러브콜 했죠. 자, 우리 만들어 주세요. 제발 형님들. 우리 그냥 싸게 만들고 LFP 만들다가 망했습니다. 자, 그냥 전 세계 중국 독점, 한국 독점, 일본 독점, 유럽 독점, <laughs> 미국 그냥 다 독점이잖아요. 다 해먹는 거예요. 그래서 또 2차전지 완전 바닥에서 지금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이거는 과연 어떤 회사일까요? 바로 에코프로가 되겠습니다. 자, BM같이 봐도 되지만 에코프로 한 종목으로 압축해서 저희는 갈 거고, 이 에코프로라는 종목 다 아실 겁니다. 46 시리즈 그 다음에 고니켈, ultra high nickel이죠. 니켈이 90% 이상 들어가는 초고순도 배터리로서 지금 2시간 충전해가지고 탈랑 2시간밖에 안 가는데 얘네가 4680 배터리 하게 되면은 최소 2시간 충전해서 6시간까지 가는, 그러면 한 번 충전해서 6시간 하니까 훨씬 더 편하죠. 2시간 충전해서 2시간 충전하려면은 공장에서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네는 바로 들어가서 호재도 또 올해부터 바로 초기 양산 들어가서 고니켈 원통형 샘플 인증해서 지금 바로 시작을 했고요. 내년부터는 대규모 ramp-up에 들어간다. 그래서 기존에 전기차도 있고 ESS도 있는데 바로 로봇까지도 대량으로 들어간데, 이게 지금 리포트 나온 그 아까 본 뉴스에 따르면 리포트에서 뭐라 그랬어요? 네, 전 세계 수억 대에 지금 곧 들어갈 예정이다. 자, 이렇게 해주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에코프로 역시 마찬가지로 이 기관과 외인이 그냥 미친 듯이 사고 있습니다. 모든 물량 다 아도치듯 매집하고 있고요. 자, 최근에 거래량 엄청나게 느는 모습, 그리고 바닥을 횡보한 다음에 최근에 12% 올랐고, 자, 어제 바로 25% 올라주면서 오늘도 마이너스 5.7%에서 종가로 4% 끝났습니다. 9% 저가 매수가 들어왔어요. 그만큼 지금 급하게 이 물량을 쓸어 담고 있다는 거고, 결국 급하게 쓸어 담는 건 뭐예요? 우리가 좋아하는 급등주의 조건을 갖췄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 지금 잡아도 된다. 그래서 싸게 살 수가 없어요, 애초에 이 종목을. 그래서 내일도 눌려주면 좋겠어. 이거 눌려주면 좋겠지만 1차, 2차로 드릴게요. 1차는 이제 13.5만원, 2차는 뭐 싸게 사면 싸게 살수록 좋으니까 한번 13만원에 우리가 입 벌리고 한번 기다려보자. 손절은 13만원 잡아버리면 뭐 매수가 곧 손절가니까 편안하게 매수가 될 것 같고, 이거는 센 놈이라 한번 올라가면 기본으로 2배입니다. 그냥 완전 폭등 종목이고, 뭐 아시죠? 그냥 대장주기 때문에 뭐 이런 거는 그냥 에코프로 뭐 다들 아실 거예요. 옛날에 거의 50배 올랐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뭐 다 알고 있는 종목, 전 세계의 대장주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잡아보자. 마찬가지로 이 CIS 장비주하고 마찬가지로 에코프로도 공부방에서 드렸는데, 자, 옛날에 드린 게 아니죠. 바로 22일 4일 전에 드렸어요. 10만 1,000원에 이때 드리면서, 자, 뭐라 그랬습니까? 전고점을 돌파하는 괴량 시대가 목요일날 나오겠다, 급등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추천을 드렸죠. 그리고 약속대로 22일날 늦게 들어오신 분들에서 한 번 더 추천드려서 두 번. 자, 계속 그래서 에코프로는 지금 바닥권이기 때문에 저희가 계속 추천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같이 수익을 보시면 된다. 지금 에코프로비엠도 하루에 20%씩 오르고 있는데 저희가 바닥권에서 2차전지 정말 수급 센 놈들로만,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좋아하시는 단기 급등주만 지금 위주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진짜 상한가가 많이 나온 장에 공방 꼭 들어오시는 게, 자, 지금 11일 전에 또 저희가 반도체 하나 찍어드렸는데 제우스라고, 자, 뭐라 그랬습니까? 요 종목 잡아보셔라 라고 하면서, 자, 보시면은 가격 다 잡아드리잖아요. 이것도 15,070원인데 얼마 써드렸나요? 자, 15,000원 잡으시면 된다 말씀드리고 또 써드렸어요. 이렇게 15,000원. 그러니까 뭐 15,000원에 그냥 편하게 잡으시면 되는데 마찬가지로 이렇게 21일 날 15,000원 딱 찍어주면서 14,300원까지 하면서 15,000원 찍어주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자, 바로 어제 월요일 날 3% 올랐고 지금 현재 얼마입니까? 지금 찍고 있는데, 자, 상한가 갔네요. 27일. 오늘이잖아요. 27일 날. 자, 이렇게 지금 상한가 종목 지금 찍고 있는 도중에도 막 3개씩 4개씩 매일매일 나오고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희가 공부방에서 이렇게 순서대로 매일매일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입장하시면 되십니다. 참여 방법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4만 전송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조금 어려운 부분들은 방송으로 보시면 디테일하게 저희가 이유 말씀드리니까 그렇게 잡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